안녕하세요. 주식탈출 넘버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피곤해서 촬영을 쉬려고 했는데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이 계셔서 다시 영상을 네, 촬영하게 됐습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자, 이엘피고요. 이 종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에 보이는 자, 이 박스 구간을 자, 거래가 들어오면서 강하게 뚫어낸 모습이 보였고요. 자, 이 부분의 저항대 보이시죠? 이런 부분들의 매물을 소화시키는 모습이 자, 이 봉에서 나왔습니다. 이렇게 횡보 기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짧아 보이지만 이 횡보했던 기간이 육 개월입니다. 육 개월 동안 횡보를 거치고 나서 지금의 주가가 짧게 볼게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칠천구백 원을 계속 못 뚫고 있던 주가가 최근에 심상치 않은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부분을 강하게 한번 뚫어줬고요. 자, 그 이후에 음봉이 나오면서 계속 빠지지 않고 다시 양봉으로 돌려 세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횡보를 지나고 상승의 출발을 알리는 신호가 된 게 아닌가 싶어서 네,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. 분봉으로 들어가서 매수 타점을 한번 같이 보고 다시 일봉으로 와서 매도 타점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분봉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분봉에서 살펴보면 자, 이제 칠천사백 원부터 해서 육천팔백 원까지 파란색 박스를 그려놨습니다. 자, 아래에 보이는 이 부분은 손절 라인입니다. 육천사백 원을 깨면 이 종목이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네 번의 분할 매수가 모두 체결된 다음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는 구간이 육천사백 원이 깨지는 이 부분입니다. 그래서 파란색 박스의 기준을 여기 뒀고요. 자, 지금 보면 주가가 이 칠천사백 원보다 위에 있습니다. 칠천오백칠십 원. 자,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을 매수를 할 수가 없고 나중에 출발하기 전에 매수 타점을 한번 주고 출발을 하게 된다면 이 종목을 한번 매수를 해서 들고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매도 타점을 일봉으로 가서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일봉으로 돌아왔습니다. 일봉에서 한번 살펴보면 만원 부근에 이렇게 저항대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한번 부딪히고 내려왔던 이 저항대가 있는데 상승하려고 하는 이런 추세가 보이기 때문에 이 칠천구백 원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네, 이 만원 부근까지 일 차적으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칠천구백 원과 만원 사이에 이 부분을 깨지 않으면 네, 만 이천 원까지 들고 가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찬가지로 만원과 만 이천 원 사이에 중간값을 깨지 않으면 네, 삼 차 매도로 여기까지 네, 들고 가볼 수도 있는 네, 그런 종목으로 네, 생각이 됩니다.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것도 개인들마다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분할 매도법으로 네, 수익을 챙겨 나가시면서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지나치지 않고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